자, 근이니까 어떻게 써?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그런데 이 계수가 일이래. 근데 뭐라 그랬어? 이게 가장자리지? 가장자리니까 어떻게 표현해?
왼쪽.
가니까 왼쪽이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구백오 번. 요거 안 했네. 예를 들어서 이한이가 대답해 볼래? 요거 어떻게 대답해야 돼? 예를 들어서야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풀어래. 어떻게 돼? 근이 뭐야? 삼이 중근이죠? 가장자리죠? 근이 두 개를 의미하니까 얘는 삼보다 작고 삼보다 크다니까 어떤 게 답이야? 삼 빼고 다 이렇게 쓰는 거야. 원래 다시 가장자리니까 삼, 근이 삼이야.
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누구 빼고 다? 삼 빼고 다. 또 얘 어떻게 할 수도 있어. 그림으로 볼게. 그럼 이렇게 된다. 여기가 삼이야. 중근.
네.
영보다 위쪽은 이거죠?
네.
뭐 빼고 다?
삼,
삼 빼고 다. 이해돼? 자, 요거는 어떻게 돼요? 얘는 풀이, 그냥 풀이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풀이하면 근이 삼, 삼이지? 그러면 사이 사이니까 삼과 삼 사이. 요거 누구야? 그냥 삼이죠.
사,
자, 근데 그려서 해볼게요. 요렇게 되는데 여기가 삼이야. 아래 없어요. 같을 때 하나밖에 없어요. x는 삼이다. 요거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구백육 번. 이거는 이렇게 된 거야. x는, x는 부등호로 표현하래. 얘 이 꼴이니까 원래 어떻게 돼? 이건 마이너스 이서부터 x는 이렇게 된 걸 뜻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써? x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 그럼 거기는 구백육 번의 해석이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구백칠 번. 거기에 포인트는 어디에 있어?
해가.
해가라는 말하고 A와 B의 값이죠.
네.
이거하고 이거 구하는 거야? 그럼 뭐로 작용해 얘는?
네.
이건 근이다.
음, 네.
근이니까 어떻게 되니? 두 근의 합. 여기서 쓰죠? A분의 마비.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두 근의 곱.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는 이죠?
네.
얼마? 마이너스 팔. 답. 근과 계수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왜? 근이니까. 자, 구백팔 번. 구백팔 번도 마찬가지가 되겠네요.
해가 마이너스 삼서부터 x는 일이래. 사이사이 맞고요. 됐네요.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근이지? 두 근의 합, 근각에서 가는 거예요. 방정식으로 본 거고. 부등식임에도 불구하고 뭐로 풀어? 방정식으로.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 얼마? 마이너스 a. a 값은 이죠. 자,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삼은 b예요. 뭐 그냥 끝났네. 자, 원하는 답이 뭐예요? a, b의 값. 이게 이제 끝이죠. 정리해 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네.
됐어요?
네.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 팔 다시 사, 백삼십 쪽에 팔 다시 사, 이 차 부등식 항상 성립할 조건. 요거는 무조건 부등식 나오면 이렇게 보는 거야. 잠깐만. 앞으로 내 이 차 부등식이 나올 거야.
네.
부등식도 나오고 이 차 부등식 여기가 이렇게 될 텐데, 이렇게 나오면 이 차라고 얘기하면 뭐야? 그림이 몇 개 나와? 여섯 개 그림을 그려놓고 판단하는 거예요. 이게 시험 문제가 제일 많아요. 자, 그러면 해석입니다. 요건 함수예요. 함수. 함수. 어, 잘렸어? 아유, 안 들어갔나 보다. 자, 요게 함수인데, 요게 뭐야? 영보다 크다? 영하고 같다? 맞죠?
네.
그럼 여기는 영보다 크고 작은 게, 어, 그럼 해석이 어떡하냐? 얘가 이렇게 되면 a 값은, 즉, 요 이 차 함수에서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면, 요거는 a가 뭐한 경우? 양수인 경우. 요거는 뭐야? a가 최고차항이 음수인 경우. 그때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근이 없다. 근이 하나, 근이 두 개, 근이 없다, 근이 하나, 근이 두 개. 그럼 요거는 중근, 요건 중근, 요건 허근, 얘는 허근, 얘는 실근 두 개. 꼭 잊지 마. 이거 가지고 문제 푸니까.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만든 게 항상 성립할 조건이니까 절대부등식이라고 하는 거 물어본 거예요. 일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크고 성립하려면 a가 양수고 b제곱 마이너스 사이씨가 음수다. 즉 이거죠. 양수예요. 근이 없어요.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서 크거나 같다. 그럴 땐 이 두 개가 해당이 되죠. a가 양수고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요걸 문제를 그려서 한다. 그 다음에 연립 이 차 부등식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그것도 그려서 겹치는 부분 찾기. 그 다음 팔 다시 육 이 차 부등식 이 차 실근의 조건을 요거 근분리 문제라고 해서 요건 조금 어려워요. 이게 제일 어려운 파트입니다. 요거는 자세히 내가 더 추가를 할게요.
네.
자, 페이지 백삼십삼 쪽에 구백구, 구백십, 구백십일, 구백십 여기 다 시험이고요.
시험이요?
시험 문제에 포함이 꼭 됩니다. 안 나온 경우 없어요. 은정아, 너 책 여기 없지 이거. 너도. 아, 두 분이 안 갖고 오시니까 이거 큰일이네.
선생님, 저 영어 보충 아홉 시죠?
네. 뭐 그때쯤 할 것 같아요. 아홉 시 넘어서. 그건 모르겠어. 여덟 시 반인지 아홉 시인지.
아, 어.
자, 구백구 번. 은정이 같이 좀 봐.
아.
아직도 머리 아파?
아니, 얘가 요즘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잠을 못 자서 머리가 아픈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요.
병원 한번 가봐 그럼.
어, 매정하시다.
그럼 어떻게 내가 뭐 머리를 만져주고 쓰다듬어주고 그렇게 할 수도 없잖아. 응? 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병원에 가봐.
그래서
거기 전문가를 만나야지.
Go to the hospital.
자, 이거가 모든 실수에 x가 어떤 값을 대해서 성립해야 되니까 얘 어떻게 풀어? 바로 얘는 그림으로 풀고, 그림으로 푸는 방법도 이거 두 가지야. 첫째, 얘가 어떻게 되면 돼? 그림이 이게 이렇게 세 개가 있겠죠. 아래 여기가 이거 이 차함수 여기까지 두면, 근데 항상 보니까 이거 안 돼. 안 돼. 그럼 얘만 남았어. 이거 어떤 조건이야? 근이 없다예요. 근이 없다니까 d 이렇게 되죠? 또 사분의 d 반땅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a 일이고 c가 k 플러스 이가 이렇게 돼서 풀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k 사 마이너스 이니까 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이, k는 이보다 크다. 요거는 이렇게도 풀었는데 얘를 잠깐만 상위권 친구들은 이렇게 안 가요. 이렇게 갑니다. 이걸로 풀어요. 그럼 이쪽은 함수예요. 영과 사를 지나는 이런 그림이야. 근데 모든 실수니까 이게 뭐야? 이게 여기보다 이 노란 게 마이너스 k 마이너스야. 이게 위쪽에 있으면 되죠. 그리고 가운데가 얼마예요? 이죠. 그럼 이일 때가 사 빼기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 아싸. 그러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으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 k는 이가 되니까 k는 얼마? 이보다 크다. 이거 답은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림으로 하는 방법이 두 가지를 의미해요. 이건 식으로 푼 거고요. 이건 그림이다. 물론 이것도 그림으로 이제 한번 들어가 있어요. 이거 풀이가 두 가지란 얘기야. 요렇게 풀이하는 방법, 요렇게 풀이하는 방법. 그려서 하는 것도 괜찮다.
네.
혹시 체육대회 하면 은정이도 치어, 치어리, 뭐, 그 뭐지?
아, 그 은정이는 본 시간에 끝나는데요.
응.
저는 체육부라서 세팅하고 치우는 것도 하고 여러 가지 할 게 너무 많아서 저희 삼 학년도 해야 돼가지고.
다른 것도 해야 되는 거고. 음. 아유, 학교 뭐야. 삼 학년 공부해야 되지 않냐? 아유.
은정이 힘들면 퇴근해. 억지로 앉아있지 말고.
지금 저도 죽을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그리긴 힘들어. 그러면 이 그림은 몇 가지야? 이렇게 예, 되는 그림이죠. 그럼 요 두 개를 뜻하죠? D가 음수고 B가 영이니까 아 이건 D가 이거 풀면 되는구나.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이렇게 되죠. 자, 여기 누구예요? 마이너스 K예요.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삼 K예요. 됐니? 자, 그럼 K제곱. 그럼 K로 인수분해하면, 근데 이게 뭐예요? 사이사이죠? 이 차 부등식이니까 K의 최종 답은 이렇게. 오케이?
네.
그려. 그려야 되는 거야.
아, 저 어떡해요. 저 그림 문제 너무 못하는데요.
근데 뭘 그리는 게 어렵다는 거야, 얘기하기?
아, 아 약간 부등식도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리는 것까지 합쳐서 돌아버릴 것 같아요.
아니, 이 그림 세 개를 네가 그리기, 아니, 그림이 복잡해서 그리는 게 어려우면 좀 문제인데, 이거 그리는 게 이거 어려운 건 아니잖아. 아래를 볼록은 이해될 거 아니야.
네.
그 뭐 판단이 어려운 건 아니잖아. 여기 X축이니까 여기는 Y가 양수인 지역, Y가 음수인 지역이죠. 그것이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여기 Y equal 영이에요. 이거하고 이 조건이 되는 건 모든 거에 대해 이것밖에 없네.
아,
판단하기 싫은 거잖아, 그거는.
오케이. 아니, 그거 아닌데.
예.
아, 어려워요.
그 어려운 거를 그냥 어렵다고 갈 건 아니잖아. 예, 선생님 얘기는 그거야. 너무 뭐 좀 나오면 어려워서 못할 것 같아요. 이러기보다는. 그럼 내가 이제 좀 물어볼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네.
앞에 음수 나와서 그리기 힘들어. 음수 나오게 만들지 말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너 자꾸 딴짓 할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가면 모른다는 얘기가 나오지.
완전 다
자, 그럼 여기 앞에 음수니까 이렇게 해주는 건 괜찮잖아요. 그럼 자, 이게 그림 몇 개예요? 여기 보세요.
세, 세 개.
그림 몇 개야 이거? 어떤 거? 이거와 이거와 이 세 개지.
네.
Y가 영보다 커. 그건 이거, 이건데 모든 에 해당되는 얘밖에 없어. 그럼 물어볼게. X축과 맞나 안 맞나?
안 맞아요.
근이 없다니까. 근이 없다는.
X가,
D가 영보다 작다. 그럼 D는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A값 일이고 C값 마이너스 K 플러스 사. 얘가 영보다 작다.
근데 X가, X가 영이란 얘기 아니에요?
어, 풀면 돼.
근이 없다는 건.
X가 근이 없다.
영.
왜 영이야? 괜찮아.
근이 없다니까 그냥 근이 X잖아요.
X가 영이면 영도 해야. 그럼 영이 하나 있는 거요. 네 말은 지금 뭔가 모순이야.
아,
X가 영이라는 게 근이 없, 영이 그럼 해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지금 x의 제곱 x, x 마이너스 사야. 이게 이퀄 영이야. x는 영하고 이렇게 사야 되는데 이 안에는 이걸 없다라고 판단해. 영이 없는 상태를 뜻하는 거지. 해의 개수에는 포함이 돼요. 왜 영이 없다예요? 지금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는 해가 없을 조건이 뭐예요? 판별식 b가 영보다 작다야. 그럼 영보다 작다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이거잖아.
음.
그게 영보다 작은 거지. 그 x가 영, 이거 말이 안 돼. x가 영이라니 뭔 소리야.
네.
자, 그럼 이거 정리해볼게. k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 이거 풀이 어떻게? 이거 십 인수분해지? 여기 봐라. 인수분해야 십이의 약수 중에 나오는 건 뭐야?
육이랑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이. 그럼 이 안 이거 어떻게 풀어? 풀어봐. 이 차 부등식 어떻게 푸냐고. 그 딴 얘기하고 있어. 이것도 지금 잘 안 되는데. 얘 근이 누구야?
마이너스 육이랑.
마이너스.
근 불러. 마이너스 육도 있고 이도 있지. 이렇게 했을 땐 사이사이니까 이게 정답이야 라고 했던 거야. 지금 이거 안 되면 문제 풀이 안 돼. 사이사이 가장자리가 어렵다고? 그럼 이거 매번 할 때마다 넌 이, 이거를 해야 돼. 두 개 곱해서 음수 나오면 얘가 양수고, 아, 케이 마이너스 이가 음수인 경우에 동시에 만족해야 돼. 그럼 k는 마이너스 육보다 커, k는 이보다 작아. 그럼 k는 동시에 만족하면 마이너스 육과 이 사이야. 이런 경우도 있고, 두 번째 k 플러스 육이 양, 아, 양수, 어, 음수고 케이 마이너스 이가 양수면 곱해서 음수 맞아. 그럼 이거 k는 k는 마이너스 이, 육보다 작고 이보다 커. 이건 없는데? 그럼 만족하는 건 이건데? 그럼 이렇게 풀자는 거지. 그것도 풀고 싶은 게 아니야. 이것이 막상 시키면 안 풀어. 두 개 곱해서 이게 음수가 나오는 경우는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풀어본 적이 한 번도 없잖아. 그래서 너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거야. 어떻게 준비했냐면 여기가 이렇게 사이지? 그럼 근이 마이너스 육과 이니까 사이 이렇게 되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 야, 마이너스 육이 이보다 그러니까 작은 거는 작은 거와 큰 거 사이가 정답이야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판정을 못해. 그냥 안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이것도 지금 잘 안 되는데. 너 이 차 부등식 이거 풀어 못 풀어 이거 이거. 인수분해 할 줄 알아? 그러니까 왜 여기 덧대는 게 안 되는 거야? 왜 여기다 덧대면 돼? 인수분해 하면 했어 이렇게. 그럼 얘가 사이사이야. 근 불러. 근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 사이. 그게 어렵냐고. 그냥 어렵 안 푸는 거라니까. 그냥 안 하, 하기가 싫은 거지. 이걸 써야 되는데 이걸 안 쓰니까 다음 단계 못 가는 거고. 지금 여기서 영이 영이니까 없는 거죠. 이건 진짜 심각한 거야. 이걸 판단해 내야 되는데 판단이 아니라 그냥 영이니까 없고. 그래, 영이 나중에 중근이라고 했더니 중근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죠. 구백십이 번.
네.
아, 이 차 부등식 그리는 게 어려우면 뭐 거기를 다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 이한이가 이거 대답해 보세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풀으라고 했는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대요. K의 범위 구하래. 뭐 할 거야?
그리고
바로 그림으로 돼? 이거 돼, 안 돼? 그러니까 설명을 안 들어. 너 그럼 이거 그림 그려봐. 바로 그려봐. 어떻게 그릴 거야?
앞에 있는 거 양수 만드는 거.
응. 어떻게?
전체에다 마이너스 일 곱하는 거.
그거 왜 곱해?
앞에 제곱해서 양수 만들어야 돼서.
그러니까 양수를 왜 만드냐고.
인수분해 편하게.
인수분해 안 돼요, 이거 지금. 인수분해 되면 좋은데 지금 안 됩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앞에 여기를 양수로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왜 그래? 그림 그리기 편하려고 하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 거기부터 지금 깨져. 자, 바꿨어. 그럼 그림이 몇 개 나와? 이 안에 그림 몇 개 나와? 함수 그림.
세 개.
어떤 거 어떤 거야? 이런 거와 이런 거와 이런 거지.
D가 네.
여기 X축이야. 이걸 뭐라고 불러? 근이라고 불러. 근이 몇 개? 요거 몇 개?
두 개.
요거는 요거는 그러면 여기가 지금 y, 이걸 y라고 불러.
하나. 딱.
이게 y가 위쪽이거나 같을 때 되는 건 이 두 개지.
네.
돼요?
네.
그럼 얘 이 조건 얘기해 보세요. 이렇게 되려면 어떤 조건이야? 어떤 조건이야? 이거와 이거.
D
얘는 중근이고 얘는 허근이니까 D는 이렇게 되는 거죠.
D 영보다 작거나 같은
그럼 D 구하러 갑니다.
D 마이너스
여기가 B자리니까 K 플러스 일, 여기는 이고 여기는 K 마이너스 일. 정리해주세요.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꼴이 되니까 여기 얼마야? 팔 케이 플러스 팔, 얘는 이렇게 되죠.
팔 케이 제곱.
정리하세요. 얼마? 그럼 이거 뭐야? 그러면 아니 이 아니 이거 답 얼마야? 뭐라고 써야 돼? 응? 근이 뭐야?
삼, 아, 영, 삼,
근. 근데 여기 사이 사이지. 중근이니까 중근과 중근 사이 불러. 뭐라고 불러?
영보다,
삼 번. 왜 영이 자꾸 나와? 근이 삼하고 삼밖에 없다니까?
삼보다 크고 삼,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으니까 누구만 있는 거야?
음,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건 삼밖에 없어. 이거 이해 가? 삼과 삼 사이인데 같아야 되니까 같은 거는 삼밖에 없죠. 물론 뭐로도 풀 수는 있어요. 그림으로 또 풀 수 있는 거죠. 자, 구백십삼 번. 처음에 나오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 단독으로도 나와. 혼동을 자꾸 이렇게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풀어봐. 이거 어떻게 풀어? 어떻게 풀어? 그림으로 간다니까? 그럼 그림이 하나, 둘, 셋. 아니가 대답해봐. 해가 뭐라고 그랬어? 해가 없어야 돼요. 어떤 경우야 그럼?
맨 첫 번째,
해가 어, 어, 없어야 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어떤 거야?
맨 첫 번째,
첫 번째 것만 돼요? 좀 보고 대답해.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어떤 거냐고.
세 번째.
얘가 밑에 이, 해가 없어야 돼. 영보다 아래쪽에 있는 음수해가 나오면 안 돼. 영도 없고. 그럼 어떤 거야? 이거죠.
네.
없죠? 같은 것도 없어요. 음수가 아예 없어요. 영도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D는 얘가 음수고 얘는 같아도 되죠.
네.
여기 있는 거 D 사분의 D죠? 그러면 B 제곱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죠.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거 누구예요? 반이니까 일이고 여기는 일이고 여기 K 마이너스 삼 플러스 플러스 삼, 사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 K는 이렇게 되겠죠. 이해 되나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연립부등식은 글자 그대로 뭐 하면 돼? 연립. 어떻게?
그려요.
두 번 그려서 겹치는 거 찾으면 돼요. 아시겠어요?
네.
구백이십, 구백이십일 번 다음 시간에 아마 할 것 같고요. 자, 페이지 백삼십사 쪽. 그래서 그 몇 번 그냥 구백이십팔 번으로 갈게요.
네.
자, 이때 범위의 근이 이게 답이래. 그거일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니? 자, 주목. 얘가 의미하는 것부터 해석을 해야 돼요. 둘 다 양수니까 어떤 것만? 이것만 하라는 거야. 이것만. 밑에는 필요 없어. 됐어?
네.
영보다 위쪽에 있는 거니까 이것만 된대. 에프엑스도 이것만 된대. 얘도 일단 영보다 크니까 이것만 되는데 조건이 뭐야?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지엑스가 위에 있어야 돼. 어디야? 여기지. 맞니? 근데 겹치는 부분은 여기만 있죠? 돼요? 그럼 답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죠? 답은 칠.
네.
오케이?
네.
그냥 좀 쉬었다 하죠.
끊을까요?
네, 끊어주세요. 끊었다가 다시 또 하죠. 십 분 정도 하면 그럼 네 개 더 올라가겠네, 네 개.